예전에 제가 가르치는 이 백석신학대학원 삼 학년 학생 두 사람이 갑자기 제 연구실을 찾아왔습니다. 졸업을 앞두고 삼 학년이니까 얼마나 고민이 많겠어요. 이런저런 대화를 하는 중에 제가 이렇게 그 학생들에게 도전했습니다. 주님의 일은 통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신학생 몇 명의 교회 몇 개, 그러니까 할만하다. 주님의 일은 절대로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우리만 준비되어 있으면, 전도사님과 저 같은 사역자들이 말씀과 기도와 인격으로 준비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실 영혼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문이 열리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면 인생의 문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스바냐 이 장은 열방을 심판하시는 말씀입니다. 블레셋, 모압과 암몬, 그리고 구스와 앗수르까지. 근데 삼 절을 보시면 찾으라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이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여호와를 찾으라, 공의를 찾으라, 겸손을 찾으라. 자, 우리나라 성경에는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로 되어 있지만 이 찾으라와 구하라가 원래 원어로는 같은 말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의 의를 찾으라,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찾으라. 이렇게 할 때 철저한 이 하나님의 심판을 혹시 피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는 것, 여기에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하나님을 찾는 여기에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연결되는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자, 찾으라, 찾으라, 찾으라. 블레셋을 일컫는 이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연결이 잘 안 돼요. 하나님을 찾아야 산다, 이 길밖에 없다, 이것만이 살 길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나서 갑자기 이스라엘의 동서남북에 있는 나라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연결이 좀 이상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도 안 이상합니다. 하나도 안 이상합니다. 원래 성경에는 있는데 우리나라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는 표현이 있다는 것을 아시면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사 절 제일 앞에 왜냐하면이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장 삼 절과 사 절을 연결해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의 의와 그분 앞에 겸손하기를 힘쓰라. 이 길밖에 없다. 그래야 너희가 산다. 왜냐하면 블레셋도 모압도 암몬도 구스와 앗수르도 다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자, 이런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장 골치를 앓게 하는 이 원수들의 문제와 이 원수들과 하나님 찾으라, 하나님 찾는 것을 직접 연결시키고 있어요. 블레셋 주님 좀 혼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십니다. 모압과 암몬, 구스와 앗수르를 처리해 달라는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하나님 찾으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너희가 기도 안 해도 블레셋과 모압과 암몬과 구스와 앗수르는 하나님께서 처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나님을 찾는 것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은 우리 대적들을 손봐 주신다. 여러분, 하나님 찾아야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찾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하늘문을 두드리면 여러분, 인생의 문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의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나보다 힘센 사람들이 있고 없고, 나를 힘들게 하는 환경이 있고 없고에 우리 인생이 달려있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를 괴롭히는 사람들과 나라들은 내가 처리한다. 내가. 어? 너가 해야 할 일은 한 가지인데 나를 찾으라. 나를 구하라. 나의 길을 따라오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문제는 블레셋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없는 것은 나를 괴롭히는 그 사람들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남아있는 이 바알, 이게 문제예요, 문제. 하나님은 복도 화도 내리지 않는 무능한 분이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그 속마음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불안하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합시다, 분명히. 앗수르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닙니다. 블레셋과 모압 때문에 내가 괴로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원수 때문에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아서 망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망하는 것입니다. 하늘문을 두드리지 않아서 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문이 열려야 인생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반기독교적인 이 현재의 사회 분위기가 목회의 걸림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다른 때보다 훨씬 목회하기가, 예수 믿기가 힘들 수 있다. 여러분, 맞습니다. 진짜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생각해 봅시다. 역사 가운데 기독교를, 복음을, 예수님을 환영했던 적이 언제입니까? 세상은 늘 교회를 핍박했어요. 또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해도 세상은 늘 복음에 냉담했고요. 교회 안에서도 자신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내놓는 진실한 성도들은 늘 소수였습니다. 소수. 영적으로 특별한 은혜의 시기, 부흥의 시대에 이러한 사람들이 많아졌을 뿐이에요. 종교생활, 윤리와 도덕의 선을 넘어서는 중심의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는 늘 교회에서 무시받아왔습니다. 내 인생을 주님 앞에 내놓기 싫은 거죠. 우리가 그런 메시지 듣기 싫은 거죠. 교회만 다니고 있는 나를 내버려 두라는 것이죠. 나는 내 인생도 즐기고 나는 남아있는 바알을 내놓기 싫고 세상도 하나님도 같이 섬기고 싶다. 날 건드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과 비슷한 기독교를 추구하고 세상의 자선단체와 시민단체와 비슷한 교회를 세상도 원했을 뿐만 아니라 교회도 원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다른 길 없어요. 블레셋 때문에 내 인생 힘든 게 아닙니다. 모압과 암몬과 구스와 앗수르 때문에 내가 괴롭고 힘든 게 아니라니까요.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처리해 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유일한 일은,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늘 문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 문이 열릴 때 인생의 문이 열려요. 하늘 문은 기도할 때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문이 열려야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려야 인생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영적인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이 귀한 영적인 삶, 성도의 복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